빈 스윙을 하면 좀 괜찮은데 특히 공을 놓고 치면 스윙이 안 좋습니다 하는 분들의 특징인데, 이렇게 그럼 다 이렇게 뻗을 수 있는 스윙이 안 나와요. 왜냐면 안녕하세요, 이기호프로입니다. 오늘은 드라이버 잘 칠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 드릴 건데요. 이번 레슨은 이렇게 많이 퍼올린다거나 캐스팅이 나오고 막 훅이 발생하고 여러 가지 사례의 일들을 제가 알려드릴 건데요. 이것을 잘 하게 되면은 여러분들은 그 드라이버가 왜 그동안 막 방향이 안 좋고 퍼올리게 되고 그리고 클럽 스피드가 감속이 오는 이유, 그런 것들을 제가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힘쓰는 구간을 정확히 알고 힘을 어디까지 쓸 수 있어야 드라이버를 잘 칠 수 있는지 함께 보시죠. 공은 얼추 똑바로 갔습니다. 약간 페이드가 걸렸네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제가 힘을 어떻게 썼냐예요. 저의 경우는 지금 힘을 위에서 아래로 좀 당기는 힘을 이용해서 볼을 쳤어요. 자, 다시 보여드리면 제가 힘을 쓴 거는 위에서 아래로 좀 당기면서 이렇게 좀 당기면서 샷을 한 겁니다. 네, 여기까지는 뭐 별 문제가 없어 보이는데요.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이 자, 다시 한번 당겨 볼게요. 네, 요거 같은 경우는 제가 똑같이 당겼는데 대시꼬랑지가 났어요. 훅이 많이 발생했죠. 이 이유를 알아야지 여러분들이 이제 교정을 하실 수가 있는데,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지금도 좀 위에서 아래로 좀 당기는 힘을 이용해서 샷을 할 거예요. 다시 보여드리면 얼추 잘 갔는데 지금은 공이 좀 많이 떴습니다. 비거리는 한 220밖에 안 날라갔어요. 공이 떴기 때문이죠. 이 이유는 여러분들이 공 칠 때 당기는 것까지는 좋아요. 다리를 딛고 난 다음에 당긴다면 나쁘진 않습니다. 근데 문제가 뭐냐면요, 여러분들이 클럽을 회초리라고 생각을 하는지 공을 치려고 이렇게 가속을 하는 구간이 너무 짧다는 데 있습니다. 그러니까 골프채를 이렇게 치려고 한다는 거죠. 이것이 빈스윙은 하면 좀 괜찮은데 특히 공을 놓고 치면은 스윙이 안 좋습니다 하는 분들의 특징인데, 이 공을 타격하려고 한 나머지 채를 이렇게 휘둘러 주지 못하고 이렇게 짧게, 짧고 빠르게 이런 식으로 타격을 하려고 하는데요. 이 과정에서 빨리 이렇게 오려고 하면서 클럽이 분리가 됩니다. 자칫 래깅을 하는 것 같이 이렇게 당기는 것까지는 좋은데 여기까지는 급격하게 뭐 끌리는 모션 비슷하게 나오는 것 같더니 순간 몸보다 채가 분리가 돼서 멀어지게 되면서 이렇게 되면은 공을 허치고 지나갈 것 같은 느낌이 드니까 본능적으로 공을 치려고 이렇게 풀어치게 되고, 그러면 당연히 캐스팅 나오고 탄도도 높을 수도 있고 돼지꼬랑지도 나오고 이런 원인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배워야 될 거는 공을 몰고 나갈 수 있어야 돼요. 양떼 몰듯이요. 양을 몬다고 생각해 봅니다. 양을 이렇게 이렇게 살살 양을 이쪽으로 이렇게 몰아주듯이 이렇게 좀 길게 가야 되는데, 양 엉덩이를 이렇게 걷어차듯이 짧게 끊어친다는 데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하실 거는 이쪽이 서울이고 이쪽이 대전, 그리고 이쪽이 부산이에요. 그러면 저 같은 경우는 서울에서 왼발을 딛고, 기본적으로 이건 컨벤셔널도 되고 BT 스윙도 가능합니다. 왼발을 딛고 서울에서 부산까지 쭉 가속을 한 다음에 클럽이 나중에 빠져나와요. 근데 대부분 서울에서 대전까지만 넣어도 어느 정도 골프를 칠 수 있는데, 서울에서 경기도까지만 힘을 쓰고 멈추시는 분들은 댕강 풀려버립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힘을 짧고 강하게 이렇게 회초리처럼 치려고 하시면 안 되고요. 공을 쭉 몰고 나가야 됩니다. 이렇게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양팔을 쭉 끌어옵니다. 여기서 이렇게 치려고 이렇게 하지 마시고 공을 쭉쭉 몰고 나가는 거예요. 마치 이 오른손이 이 그립 옆면에 밀착돼서 압력을 느끼면서 쭉 오는 느낌으로, 이런 이미지로 쭉 와줘야 되는데 훅 하면 이게 튀어나와요. 이렇게. 그럼 다 이렇게 뻗을 수 있는 스윙이 안 나와요. 왜냐면 여기 다 뻗었으니까. 목적지가 이쪽이 아니라 저쪽입니다. 이쪽. 이렇게. 이렇게. 하체가 안 움직이면 갈 수가 없어요. 항상 골반으로 리드를 해주셔야 돼요. 딛고 골반, 딛고 골반, 팔 나오고 채 놓아주고 이렇게. 근데 대부분 다 공 앞에 보면 여기서 떨어뜨리려고 하거든요. 이게 아니라 쭉 지나가다가 채를 맞추고 그 다음에 채가 빠지는 느낌으로 이렇게 쭉 몰고 나가면 이쪽에서 팔이 약간 구부러져 있고 이 타겟을 향해서 클럽을 던져줄 수 있어요. 네, 이렇게 해야지 드라이버 방향성을 좋게 할 수 있고 구질도 좋아지고 거리도 많이 납니다. 네, 팔이 이 하반신이 먼저 눌리고 뭐 체중 이동을 하든 이렇게 오픈을 하면서 치든, 왼쪽을 딛고 난 다음에 돌았을 때 하체 리드하고 상체 따라오고 팔이 끌려오죠. 그럼 팔이 계속 가속을 하면서 클럽도 가속을 하는, 감속 없이 이렇게 쭉 오다가 아무래도 팔이 빠르다 보니까 클럽은 매달릴 거고요. 이 매달린 다음에 그 이후에는 이렇게 힌지가 저절로 풀리는 시스템으로 쳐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좀 뭔가 매달려서 이렇게 급하게 이렇게 매달리면 안 되고요. 길게 좀 몰아주듯이 몰고 가듯이 해야 돼요. 훅 들어오면 안 됩니다. 이쪽에서 이렇게 몰고 가듯이. 그래서 body release도 그렇고 계속 좀 body turn을 강조하는 이유 중 하나가 몸을 이렇게 골반을 이렇게 열어줌으로써 이 클럽을 가져오는 거예요. 내 팔을 여기까지 가속을 하고 이렇게 치기 싫다는 거죠. 이렇게 치면 댕강댕강 손목이 개입하기 때문에 조금은 하체가 열려야 몸도 딸려오고, 그래야 클럽을 이렇게 끌어당길 수가 있고, 이렇게 될 수 있으면 클럽을 스퀘어를 유지를 한 채로 갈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생각보다 이 드라이버는 채 길이가 길기 때문에 제법 몸통이 골반이랑 이렇게 리드를 하면서 딸려오는 느낌이 나야 되는데 너무 일찍 멈추다 보면 이렇게 튀어나가죠. 이렇게. 그러면 이제 손을 쓰게 돼서 왔다 갔다 하고 방향 컨트롤하기 어려우니까 될 수 있으면 이렇게 몰고 나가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 이 방향성을 좀 좋게 하시려면요, 이쪽에서 네, 이 정도로 지금께 240m의 편차가 6m 밖에 안 돼요. 이 방향이 크게 난사를 하지 않으려면 이 손, 이 페이스죠. 이 채를 잘 다뤄야 되는데, 자, 이 페이스를 이렇게 하면 뭐 모양을 잡을 수 있을까요? 이렇게 몰고 가듯이 이렇게 오면은 채를 스퀘어에서 이렇게 지나간다든지, 좀 열려서 이렇게 지나간다든지, 또는 닫혀서 이렇게 간다든지 방향을 좀 만들 수가 있어요. 내가 원하는 구질을 줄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좀 열리는 구질, 열리는 구질 만들기 쉽죠. 이번엔 감기는 구질. 네, 약간 늘어났죠?
이렇게 하체가 선행을 하고 그 다음에 따라오고 채는 3등 이렇게 따라오고 난 후에 힌지는 저절로 풀기 싫어도 반바퀴 돌았으니까 이 경첩은 풀리게 되는 거죠. 근데 제 몸이 일찍 감속을 하면 이게 빨리 튀어나오고 이렇게 클럽을 끄는 모양이 안 나오죠. 그러니까 이쪽에서 이렇게 서울에서 부산까지 가는 느낌으로 턴을 해주셔야지 클럽이 최대한 늦게 late hitting 되면서 팔은 팔대로 가속하고 채도 클럽 스피드가 빨리 나가면서 방향성도 좋게 칠 수 있는 겁니다. 이런 식의 스윙은 공 맞추기 바쁘지 공을 제대로 다룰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공을 잘 다루기 위해서는 이렇게 골반으로 하체 리드 하에 밟아주고 그 다음에 턴하는 느낌으로 쭉 부산까지, 서울에서 부산까지. 그럼 제 팔은 좀 느리게 다니는 것 같지만 이 헤드만 빠른 상태가 되는 거죠. 구조가 이쪽에서. 근데 반대로 이렇게 하면 이 순간적으로 이쪽만 빠르고 제 헤드와 몸이 분리가 너무 심하게 일어나서 공을 제대로 컨택을 할 수가 없어요. 이 타이밍이 엄청나게 분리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너무 분리가 되지 않게 클럽을 이 장갑 꼈으니까 매달고 이렇게 살살 같이 다녀야 됩니다. 그래서 body release를 하면은 완성도가 높아지는 게, 클럽을 이런 식으로 골반 리드가 적어지면서 이렇게 던져지는 패턴이 아니라 이렇게 끌고 오면서 치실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지 스윙을 하실 때에도 오른팔 접고 왼발 밟고 그 다음에 빨리 접는다기보다 이것도 부산까지 길게 가는 느낌으로 이렇게 몰고 나가면, 그러면 오른팔 접어 왼팔 접어로 길게, 네, 이렇게 길게 하면 직선타가 나오고요. 이지 스윙으로도 팔을 멋지게 뻗으실 수가 있고, 그리고 BT 스윙 같이 body turn을 한다고 하더라도 이쪽에서 쭉 내려올 때 턴 턴 턴 턴, 이건 이렇게 알아서 잘 아시죠?
네, 저렇게 똑바로 가고요. 턴턴턴턴 해주셔야지 이렇게 클럽을 끌어당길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두 가지 스윙 다 하체를 선행하고 이렇게 돌려주면서 클럽을 밟아주고 당겨주는 느낌으로 먼저 이렇게 쭉 여기까지 가속을 해야지 손을 덜 쓰고 잘 칠 수 있다는 걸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레슨은 여기까지 하고요. 제 레슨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